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포스트 코로나, 즉 코로나 이후에 대한 그 화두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이후의 변화가 어떻게 올 것이고 그 변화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들의 화두였습니다. 그러나 결코 코로나 재앙은 좀처럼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코로나가 끝난 그 이후의 시간을 내다보기에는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들이 전 지구적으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으로 인하여 세계에서 주목받던 우리나라도 역시 코로나와 함께하는 시간은 결코 끝날 것 같지 않습니다. 서울의 어느 교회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코로나 재앙은 확산되고 있고 그것 때문에 혼돈과 불확실성은 더욱더 깊어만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공중에 날아가는 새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듯이 오늘 우리가 직면하고 있는 이 재앙도 거기에는 반드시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분명히 있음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 재앙을 허락하셨는가? 이 재앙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해야 할 것인가를 하나님께 묻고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을 찾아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삼 대 왕이 되어서 칠 년에 걸쳐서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이라고 하는 대과업을 완수한 다음에 잠을 청하는데 하나님께서 밤에 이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성전 건축의 낙성식을 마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위임한 이스라엘을 통치하려고 할 때에 하나님은 그 나라에도 전염병을 허락할 때가 있음을 암시하면서 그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 재앙에서 벗어나는 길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떻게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는 죄를 버려야 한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재앙을 면하는 첫 번째 길을 말씀하실 때 악한 길에서 떠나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은 우리가 겪고 있는 재앙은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의 공간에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의 죄 때문에 일어나는 것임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든 이 창조는 그야말로 경이롭고 아름답습니다. 그 창조의 공간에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그 창조가 주는 무한한 은혜와 복을 누리도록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무한한 복과 은혜는 한 가지 조건 속에서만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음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관계 속에 있을 때만이 그 하나님의 그 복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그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자녀라고 하는 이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는 그의 종이라고 하는 이 관계 속에서만 이 창조의 축복과 복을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의 창조가 손상을 입고 신음하고 고통하기 시작하다가 지금은 전 지구적으로 고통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누리며 살아야 할 인간들이 하나님의 주권에 도전하여 피조물인 인간이 하나님 필요 없습니다 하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하고 마치 브레이크가 없는 자동차처럼 이제 거대한 인간 만능주의라고 하는 바벨탑을 쌓고 있는 까닭입니다. 사람들의 의식 속에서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점점 잊어버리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질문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니, 매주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주일마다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을 찾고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의식 속에서 하나님을 잊었다고 하시는지요? 이렇게 질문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제시하는 조건 속에서 나를 섬겨줄 하나님을 찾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이 제시하는 조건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계시에 따라서 내가 섬겨야 하는 하나님을 찾고 있는 것인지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나를 섬겨줄 하나님을 찾고 있다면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우상숭배의 핵심은 오직 자기 자신의 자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우상숭배자는 하나님의 영광도 하나님의 이름도 국가도 민족도 이웃도 아무도 없습니다. 우상숭배자는 오직 자기 자신만 중요합니다. 우상숭배자는 신앙생활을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가 아니라 자기 자신을 위해서만 신앙생활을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이용해서 나의 욕망을 추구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하지만 기도를 통해서 자신이 섬겨야 할 하나님을 찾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를 수단 삼아서 자신의 욕망을 충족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요 무서운 우상 숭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유럽에서는 육백만 명의 유대인들을 학살하는 참혹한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동참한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깜짝 놀라게 될 것입니다. 육백만 명을 살해한 사람들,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그 당시에 임마누엘 칸트의 철학적 전통을 따라서 교육을 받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면, 그들은 주일이면 교회에 모여서 루터의 찬송가를 부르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면 모차르트의 음악을 듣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배를 드리지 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주일 성수를 하지 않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인문학과 상식이 결핍된 사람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음악을 좋아하고 고상한 철학에 심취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너무도 잔인하게 사람을 죽였고 세계를 혹독한 전장의 도가니에 몰아넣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는 형식적 종교의 모습으로 결코 사해지지 않습니다. 교양과 상식을 소유한 것으로도 해결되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더 많이 가진 것으로, 더 중요한 사람이 되는 것으로, 저 꼭대기에 오르는 사람으로 하나님을 떠난 인간 중심적 세계관을 가진 죄를 가리려고 하고 있지만, 그것으로 인간이 하나님을 떠난 이 죄를 결코 가려질 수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말씀하시기를 우리가 직면한 이 재앙의 원인이 바로 하나님을 떠난 죄, 하나님을 찾고 있고 부르짖고 있지만 그 하나님을 이용하여 자신의 욕망을 추구한 죄 때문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재앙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떠남으로 인한 죄를 인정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아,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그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죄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지만 하나님의 자리에서 하나님 노릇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따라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제시하는 조건 속에서 나를 섬겨줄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그 죄를 돌아서는 것입니다. 유명한 종교개혁자 존 칼빈은 구 년의 결혼 생활을 하는 동안에 재앙으로 인해서 세 명의 자녀를 잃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랑하는 아내를 잃었습니다. 천오백사십이 년 태어난 자식 자크의 죽음을 목도하면서 칼빈은 하나님을 원망할 만한데도 칼빈은 자신에게 찾아온 재앙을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이 치셨다고 고백하면서 철저하게 그는 하나님 앞에 회개를 하였습니다. 우리는 결코 감당할 수 없는 재앙을 맞이하면서 우리에게도 절실한 회개가 필요합니다. 누구를 탓하기 전에 내가 먼저 회개하는 것입니다. 유 목사도 먼저 회개하고 우리 완산교회도 먼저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교회가 이웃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우리들만의 교회가 된 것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충분히 살 수 있다고 하는 이 교만과 끝없이 추구하는 인간의 욕망에 대한 죄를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재앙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서 우리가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는 죄를 버려야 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가운데 있는 말씀 보겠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내 이름을 일컫는 내 백성이라고 할 때 내 백성은 곧 우리를 가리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가리킵니다. 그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우리를 스스로 낮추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거룩한 백성 성민입니다. 이 성민에게 하늘이 닫히고 메뚜기 떼가 출몰하고 유행병이 번지고 그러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도 반드시 고침을 받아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스스로 낮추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염병이 돌고 있는 상황에서도 일부 교회와 성도들은 차량으로 동원되어서 온 국민이 우려하는 서울 집회에 참여하고 말았습니다. 집회를 인도하신 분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집회에 오기만 하면 절대로 병에 걸리지 않습니다. 병에 걸렸다고 하더라도 예배에 참여하면 하나님이 낫게 해주십니다. 여러분, 이분의 언행이 겸손한 언행입니까? 아니면 무례한 언행입니까? 결코 겸손한 언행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를 추종하는 교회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이 천 명이 넘습니다. 그리고 그를 통해서 전국적으로 확산되어져서 온통 나라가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확진자 가운데 그 교회는 벌써 사망자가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왜 이런 무모한 행동이 벌어질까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하나님 앞에 겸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내가 믿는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역사를 주관하신 하나님, 영광스럽고 존귀하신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겸손한 마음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법칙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듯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언제나 겸손한 자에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을 보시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겸손입니다. 그런데 그 겸손의 인격은 나의 본성이 아니라 바로 주님의 성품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스스로 나를 낮춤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재앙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우리의 인격이 나의 본성이 아닌 주님의 인격으로 바꿔져야 합니다. 원래부터 죄성을 가진 나는 본질적으로 여러분 인정할 필요가 있어요. 나는 겸손할 수가 없는 사람인 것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누군가 나를 알아주고 인정하면 기분이 좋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나를 박수쳐주고 높여주면 기분이 좋습니다. 대신에 누군가 나를 폄훼하고 욕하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본래의 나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스스로 나를 낮추면, 다시 말하면 주님의 인격인 겸손의 인격을 갖추게 되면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아도 또 칭찬해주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평강과 자유함을 뺏기지 않습니다. 그리고 누군가가 나를 폄훼하고 조롱해도 견딜 수 있고 자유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겸손의 능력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어떻게 이런 겸손, 스스로 낮추는 인격을 가질 수가 있겠습니까? 겸손은 주님의 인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철저하게 주님과의 인격적 관계 속에서만 이 인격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성령의 통치와 다스림을 계속해서 받는 것입니다. 성령님, 저를 다스려 주시고 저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진심으로 구하고 간절히 구하고 매일매일 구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은 부흥회 때 일시적으로 오는 것으로 성령 충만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때부터 성령의 능력으로, 내 안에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능력으로 나도 모르게 나를 낮추게 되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게 되고 겸손한 인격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겸손한 자에게 복을 주시고 재앙에서 벗어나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아람의 나아만이 나병에서 고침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그가 나아만 장관이라고 하는 화려한 이 계급장을 떼어놓고 군복을 벗고 자기의 수치인 나병을 드러내는 그 겸손함이 있었을 때 그가 병에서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 바디매오의 소, 어, 맹인이 고침을 받을 수가, 고침을 받게 되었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뭐라고 하든 상관하지 아니하고 예수님께 달려가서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여 주시옵소서. 그 겸손하게 부르짖음 때문에 그가 고침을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을 보시면은 백부장이 그의 하, 백부장의 그의 하인이 고침을 받을 때도 주여 말씀만 하시옵소서. 주님이 우리 집에 오는 것을 내가 감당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 겸손한 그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시고 그의 하인을 고쳐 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는 이렇게 겸손한 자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걷잡을 수 없는 폭풍처럼 번지고 있는 코로나 재앙이라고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 특별히 우리 한국 교회 그리고 전 지구촌의 사람들이 만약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기만 한다면 역사를 주관하시고 섭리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재앙에서 우리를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계속해서 성령의 다스림, 성령 충만을 받으셔서 스스로 낮추는 겸손의 인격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긍휼을 힘입어 치유와 회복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어떻게 재앙에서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 죄를 버려야 합니다. 둘째는 스스로 낮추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야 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 가운데 한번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내 얼굴을 찾으면, 얼굴을 찾는다고 하는 말은 기도의 은유, 기도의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코로나 재앙을 벗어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 두기, 또 손 씻기, 오늘 여러분들처럼 마스크를 착용하기 반드시 해야 합니다. 종교개혁가들도 문서를 보니까 중세 페스트가 유행했을 때 정부의 방침에 적극적으로 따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병들었을 때 의원들을 찾아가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그, 그것을 무시하는 것은 어리석은 것입니다. 야고보는 말씀하시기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기름을 바르고 기도할지니라 말씀하셨어요. 그 당시 의사의 역할을 장로들이 했기 때문에 그들의 도움을 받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팔 장을 보면 나병 환자를 고쳐주셨어요. 그런 다음에 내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이 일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말씀해요. 그 당시 의사 역할을 누가 했냐면 제사장이 했기 때문에 제사장에게 보여서 확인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몸이 아플 때 충분히 의사의 진료를 받고 처방을 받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의료진들이 얼마나 사투를 벌이며 수고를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그분들을 위해 우리가 끊임없이 기도하고 격려를 아끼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한 가지 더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우리들이 해야 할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일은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역대하 십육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시면 유다왕 아사 왕이 죽은 이유를 말씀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clears throat> 아사가 왕이 된 지 삼십구 년에 그의 발이 병들어 매우 위독했으나 병이 있을 때와 그가 여호와께 구하지 아니하고 의원들에게 구하였더라. 아사가 왕위에 있은 지 사십일 년 후에 죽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아사가 병들어 누워서 어, 죽게 되었는데 그 죽은 이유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사람들에게만 해결받으려 했기 때문에 죽었다고 성경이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는 이 어려움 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긍휼을 구해야 됩니다. 그런데 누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오직 문제의 해결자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전 세계가 코로나십구를 이기는 길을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후에는 이 백신이 나올 것이라고 전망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백신이 나온다고 해서 점점 이 재앙에서 완전히 우리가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코로나 재앙을 이제 출발점으로 시작해서 또 다른 전염병들이 창궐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재앙을 완전히 벗어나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임을 알고 온 지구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 그때 비로소 하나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이 재앙에서 벗어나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의 실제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무릎을 꿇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앞에 두고 겟세마네 동산에 가서 기도하실 때 우리 주님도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을 보면 그들을 떠나 돌 던진, 던질 만큼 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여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온 열방을 위해 기도할 때 무릎을 꿇고 기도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한번 읽어보겠어요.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것, 우리 마음의 무릎을 꿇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의 실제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이 무릎 꿇음, 굉장히 약하게 보입니다. 약한 사람만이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탄이 감당할 수 없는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의 시간입니다. 사탄이 가장 무서워하는 사람은 뭐냐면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을 무서워합니다. 목소리 큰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도 아니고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도 아니고 성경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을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려 무릎 꿇는 사람을 사단이 무서워하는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을 물리칠 때에 다윗은 사울이 주는 창과 칼로 골리앗을 이긴 것이 아니라 물맷돌 다섯 개로 다윗은 사울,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이 그 물맷돌을 짚기 위해서 다윗은 시냇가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시냇가에서 물맷돌을 짚기 위해서 무릎 꿇은 다윗의 모습, 강력한 하나님의 임재의 순간이었습니다. 가장 약한 모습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그러나 그것은 사탄을 꼼짝 못하게 하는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충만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윗은 그 물맷돌 다섯 개로 삼 미터의 거인인 골리앗을 물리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없는, 우리 인간이 감당할 수 없는 이 재앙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어떻게 벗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이 재앙의 원인이 바로 나의 죄로 인함을 인정하고 그 악한 길에서 우리 모두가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를 낮추고 전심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죄를 사하시고 이 땅을 고쳐 주실 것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온 민족에게 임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